지역사회 발전에 위해 적극 참여하셨으며 특히 수안면 체육계 발전에 특별한 애향심을 가지시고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주셨기에 제십이 회 수안면민 한마당 큰잔치에 즈음하여 감사의 마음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효행상 수안면 오정일길 육 다시 일 탁희태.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효행 정신으로 부모님을 극진히 공경함으로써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제십이 회 수안면민 한마당 큰잔치 행사를 맞이하여 면민의 뜻을 모아 효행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구일, 사월 십구일 수안면 체육회장 이문섭. 부상은 이십만 원입니다. 효행상 수안면 후평 바람이길 이상임. 내용과 부상 같습니다.
봄꽃이 만발하는 화창한 봄날에 지역 어르신 내외 귀빈을 모시고 제십이 회 수안면민 한마당 큰잔치 행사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수안면은 해외 수출로 농가 소득을 올리고 있는 배추와 전국 최고의 품질로 명성이 자자한 오이, 무 등이 생산되는 기름진 땅을 가진 살기 좋은 고장으로 문화재로 후율사가 있고 청주 상주간 고속도로와 국도 삼십칠 호선이 지나는 편리한 교통지역으로 도시민들이 살고 싶은 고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각자가 처한 일상을 떠나 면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함께 즐기며 그동안 쌓여있던 스트레스를 마음껏 날려보내시길 바라며.
오늘 이 면민잔치가 수안면민들 더 화합하고 단결해서 보은군에서 최고의 면이다. 규모나 이런 면에서는 보은군에서 면단위 큰 잔치로서는 지금 일 등입니다. 그런데 하나 아쉬운 거는 지금보다 더 많은 이웃 간에 사랑하고 정을 나누면서 수안면민이라는 걸 자랑스럽게 느끼면서 다시 한번 화합하고 남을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남을 모략하거나 욕하는 거 하지 말고 더 칭찬해 주고 겸손하고 양보하면서 수안면이 보은군의 최고의 동목을 자랑하는 앞서가는 면으로 발전해 주시기를 감히 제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존경하면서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수안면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군수님한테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문섭 체육회장님과 또 김승길 노인회장님, 조규철 이장협의장님을 비롯한 면내 각 기관 단체 회원 여러분들께서 많은 노고를 해주신 데 대해서 먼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김영길 면장님이 부임하셔가지고 역동적으로 면을 잘 이끌어 주시는 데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특히 오늘 재경에서 우리 회장님들이 대거 참석해 주셨는데, 정영기 우리 회장님, 박성수 회장님, 안종철, 안종, 안종찬 회장님, 우리 김명애 회장님을 비롯해서 어, 우리 남성우 사무국장까지 대거 오셨습니다.
군민회장으로서 수안면 행사에 초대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수안면민 여러분들이 더욱 화합하고 길을 모아서 수안면이 발전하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어른들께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장수를 누리시는 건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수안면 소계리 출신 박성수입니다.
아, 아, 오늘 진짜 십이 회 에, 수한면 민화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 그간 저는 수안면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기여한 바가 없습니다. 아까 아, 군수님께서 과찬의 말씀을 하셨는데, 아, 내년부터는 그 우리 이문석 회장님과 수안면 관계자 여러분들과 협의를 해서 정말로 보은 군 행사가 될 수 있도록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곳 수안면은 보은에서 가장 인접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바로 앞에가 바로 보은읍이 보이고 있고, 특히 수안면에서 보은군에 기여한 바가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추축제 위원장님도 우리 수안면 출신이신 이문석 회장님이시고, 또 보은군 연합회장을 하고 있는 최인식 회장도 우리 수안면 출신이십니다. 그리고 아까 그 우리 정영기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전국에서 최초로 군민의 사무총장을 하신 분도 바로 수안면 출신인 남성호 선배님이신데, 아마 남성호 그 우리 군민의 사무총장님은 유엔 반기문 사무총장 버금간 정도로 능력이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은군은 앞으로도 아까 군, 저 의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수안면 사람들이 아니면은 보은군을 운영할 수가 없도록 그런 우리 군민, 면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아, 많이 부족하고 제가 아, 부끄럽습니다만은 아, 내년부터는 좀 더 기열해서 수안면 발전이 에, 보은군을 이끌고 갈 수 있는 그 정도로 아, 이 모임이 될 수 있도록 미흡하지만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에, 이렇게 준비해 주신 체육회 이문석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일이 아닌데, 자, 아이고, 남자 이름일세. 이상임. 남자지요? 이상임 씨, 이상임 씨, 오백사십사 번.
아까 효부상 받으신 분 아닌가요?
어디 가셨어?
백삼 세 어머니 모시고 계시는 백 이상임 씨가 자전거 경품 당첨됐습니다.
아,
지금 저 뒤에서 지금 봉사하신다고 안 오시는 것 같아요.
효부의 효부. 그러니까 어, 부모한테 잘하니까 이렇게 군수가 냅대또 뽑아버리잖아. 자, 이상님 효부님 나오십니다. 박수! 야, 자전거도, 아이고, 이거 오백만 원짜리네. 최고 비싼 거예요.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군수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성분만 추천을 해서 잘한 거지요? 예. 아, 예, 맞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네. 예.
다음은 박성수 명예회장님께서 추천해 주십니다.
그 타고 싶은 사람은 분은 말씀하세요. 내가 뽑아드릴 테니까요.
또, 예, 박 선생님 나오고 계십니다.
묘소 뽑아야 되는데. <laughs> 묘소 천길래 뽑아야 되는데. 아, 네네. 축하드립니다. 이거 드린 거야? 이거, 이거 드린 거야? 이거 드린 거야?
자, 이상으로 제십이 회 수한면민 한마당 큰잔치 개식을 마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